네, 엘피잡썰입니다. 어, 오랜만에 언박싱 동영상을 들고 어, 돌아왔습니다. 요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네트워크 플레이어인 WiiM ULTRA 어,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에, 언박싱을 한번 해보고 어, 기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한번 어, 성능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WiiM Pro Plus 이어서 어, 후속작으로 WiiM Ultra가 어, 출시가 되었는데요. 에, 제가 오늘 바로 박스를 받고 어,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간 뭐 여러분들이 엘피 잡설에 관한 동영상을 보셨다면 어, vinyl에 관한 아날로그의 어떤 음질에 관해서 어, 많은 여러 영상들이 있는데요. 어, 중국산 뭐 이엘삼십사 앰프를부터 시작해서 복각 에프엠, 복각 프리앰프, 그리고 이에이알 그 phono 앰프까지 그렇게 해서 쭉 일련의 과정들을 지켜보시고 그렇게 따라 하신 분들은 어, 지금 뭐 좋은 사운드를 듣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뭐 그런 어떤 그간의 어떤 영상으로 어, 촬영했던 그런 어떤 사운드로 직접 들려드렸으니까 어, 그간의 영상들 한번 찾아보시도록 하고요. 어, 이제 이어서 어, vinyl 소리보다는 그 스트리밍 사운드를 대표하는 음, WiiM사의 요즘 나온 많은 뭐 핫한 어, 그 네트워크 플레이어죠. 어, WiiM ULTRA 버전을 가지고 어, 이것을 가지고 과연 뭐 중국산 앰프들에 물렸을 때 어, 어떤 사운드를 들려줄 것이냐, 저 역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솔직히 뭐 음질적으로는 별로 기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vinyl 소리를 예, 따라갈 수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단지 스트리밍 사운드를 가장 뭐 중요하고 주안점이 있다면 일단은 편의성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편하다. 여러 가지 사운드들을 에, 음반을 돈을 주고 지불하지 않아도 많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 아, 그런 면에서는 뭐, 어, 디지털 시대에 부응하는 그런 뭐, 이 기능 기기들을 반드시 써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어, 그간에 뭐 일련의 여러 가지 영상들로 이렇게 내용을 저희들이 보여드렸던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아날로그 vinyl 소리를 좋게 듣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고, 사실 그 과정들에서 지금 뭐 듣고 있는 사운드는 뭐 아주 만족할 만한 사운드를 제가 어 지금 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많은 분들이 그간의 영상에 관해서 뭐 vinyl 영상에 관해서 어떻게 뭐 오버를 하느냐에 대한 많은 질문들을 주시고 하셨는데, 그것은 각자의 개인이 어 좋아하는 사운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일일이 뭐 똑같이 따라 하신다기보다는 어 여러분들 각자의 환경에 맞게 어 기기에 맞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은 어차피 뭐 매칭에 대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일단 편의성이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WiiM ULTRA 버전을 가지고 에, 사운드도 한번 물려서 들어보고 어, 그렇게 한번 영상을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레이 색상으로 어, 저는 주문을 했고요. 어, 어, 무게감도 약간 좀 있네요. 어, 그간의 WiiM 시리즈들은 어, 전부 뭐 플라스틱으로 casing이 되어 있었는데 어, 이번 거는 알루미늄으로 어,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색상도 저는 뭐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이번 WiiM Ultra는 네트워크 플레이를 이렇게 시전을 하게 되면은 예, 여기 화면으로 디스플레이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어, phono단이 예, 여기에 예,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게 뭐 상당히 좀 이례적이고 놀랍네요. 디지털 기기인데 예, 아날로그에 관한 그런 부분도 아마 WiiM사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은 한번 여러분도 기존 뭐 저희들처럼 일평생 vinyl만 듣던 분들은 사실 디지털이라는 세계가 사실은 뭐 별로 이렇게 뭐 다가오지는 않는데요. 일단 편의성에서는 뭐 최고의 장점이 아니겠습니까? 아, 편하게 들을 수 있다는 거, 언제 어디서나 어, 연결만 하게 되면은 그렇게 음악이 이렇게 나온다는 점에서는 아주 편한데, 그게 단지 뭐 사운드적으로 어떤 질적으로 어, 좋은 음질로 구현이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나중에 이 부분도 한번 물려서 턴테이블을 물려서 어, WiiM Ultra로 vinyl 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예, 순수하게 아날로그 단어로 이렇게 플레이했을 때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비교해 보면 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뭘까 언박싱 한번 해봤고요. 어, 이 장비를 가지고 어, 물려서 음악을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 어떤 내용으로 다가갈지는 뭐 한번 지켜보도록 해주시고요. 에, 이어서 뭐 추후 영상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